네, 안녕하세요. 투어그래퍼 제롬입니다. 자, 오늘은 스위스 자동차 여행자들에게 제가 제일 항상 추천하는 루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출발하는 영상은 아레고지, 아레 슐럭트라고 불리는 스위스 굉장히 매력적인 viewpoint입니다. 여기서 출발해서요, 수스텐패스, 그리고 푸르카패스, 그리고 그림젤 패스를 돌아서 다시 아레 협곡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자, 일단 수스텐패스 올라가는 영상 보고 계시고요. 이제 지도로 루트 잠깐 잠깐 표시해 드릴 거니까 루트 지도 참고하시고요. 자, 스위스는 자동차로 여행하면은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곳입니다. 물론 뭐 한국 분들이 스위스를 여행을 하시면 유럽에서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스위스이기도 하고요. 일단 자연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스위스에 가서 무엇을 해도 다들 좋아하십니다. 뭐 버스 패키지 투어를 따라 스위스를 잠시 스쳐가도 아, 창밖으로 보이는 스위스를 보면서 다들 감동하는 게 <laughs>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신경 쓰면 스위스 패스를 사서 기차를 타고 다니면서 만나는 스위스도 감동입니다. 그런데 스위스라는 나라에 이렇게 기차가 다니지 않는 그리고 여름 시즌에 열리는 그런 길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패스, 우리말로는 고갯길인데요. 그 아름다운 고갯길들이 스위스에는 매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상위 top 3 정도에 들어가는 패스가 이제 서스텐패스, 푸르카패스, 그리고 그림젤패스 이렇게 꼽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고타드 패스도 포함을 시키는 분들도 계신데, 고타드는 어차피 뭐 스위스에서 이태리 넘어가는 루트 선상에 있는 고갯길이니까 그 길은 좀 역사적인 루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갯길을 넘는 아름다움과 즐거움은 이 3대 패스에 조금 밀리죠. 그래서 저는 고타드는 네 번째 정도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에 이 동서남북 루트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하루에 이 패스 3개를 넘어본다? 뭐 이거는 사실은 루트를 좀 잘 잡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스위스 여행 가서 뭐 한 2, 3일 짧은 시간 동안에 이것저것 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좀 어려운 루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여행에, 이 영상이 얘기하는 여행의 포커스는 스위스 렌트카 여행자들, 렌트카를 가지고 방문지 보는 것도 좋지만 driving, road trip 자체에도 의미를 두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루트입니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고 어느 순서로 가야 제일 감동적으로 볼 수 있는지를 제가 오랜 시간 <laughs> 여러 번의 시도와 노력 끝에 연구를 했죠. 연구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내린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일반적인 여행 정보는 한번 그곳을 여행을 갔다가 내가 가보니까 이렇던데요? 라고 올리는 그런 여행 정보는 사실 그냥 설입니다. 그런 자료들에다가 나의 여행을 다 맡기기에는 좀 위험한 일이죠. 왜냐하면 한번 가본 사람들의 시야에서 보는 그 여행 정보는 굉장히 한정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를 한 10번 정도 다녀보고 그리고 주변 지역까지 다 감안을 해서 다녀본 사람들의 농축된 정보가 여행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스위스에서 하루 정도는 이 스위스의 고갯길을 넘어보고 싶다. 여름 시즌에 패스가 다 열렸을 때 라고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지금 제가 이 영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점을 제가 굳이 아래 슐라흐트, 아래 협곡을 잡은 이유는 뭐 루체른에서 출발하셔도 되고 인터라켄이나 그린델발트에서 출발하셔도 사실은 상관이 없지만 출발 포인트는 루팅을 버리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제가 꼽은 거죠. 그래서 루체른에서도 아래 협곡으로 오시면 되고 인터라켄이나 그린델발트에서도 아래 협곡으로 오셔서 협곡을 아침에 보세요. 아침에 <laughs> 협곡 좋아요. 좋으니까 아침에 아래 협곡을 보고 그리고 이제 출발하십니다. 패스를 보는 순서는 서스텐패스, 푸르카패스, 그림젤패스 이렇게 됩니다. 왜냐? 반대로 뭐 돌아도 상관없겠지만 저는 항상 여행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너무 센 걸 보면 뒤에 나오는 약한 게 조금 감이 떨어져요. 맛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좀 맛이 덜한 거, 갈수록 맛이 강렬한 걸로 다니면서 보시는 게 여행이 더 즐거워집니다. 지루해지지 않고. 그래서 여행도 드라마다. 여행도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행 루트, 특히 자동차 여행 루트를 잡을 때는 이 모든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얘기를 합니다.
제가 다 겪어보고 다녀보고 이 방향 저 방향 다 다녀보고 내린 결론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시간 사용, 그죠? 아침에 서스텐 패스를 달려보고 중간쯤에 푸르카를 넘고 푸르카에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다시 그림젤을 여유롭게 내려와서 겔머반, 나중에 나옵니다. 겔머반 올라가 보고 그리고 아레협곡으로 돌아오는 이 완벽한 루트를 저는 강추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서스텐 패스인데요. 서스텐 패스는 올라가고 내려가는 길 자체가 드라마틱하지는 않지만 올라가다 보면 한눈으로 도로선상에서 빙하를 딱 만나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를 최고로 치고 서스텐 패스의 가치는 바로 그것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딱 보이는, 아까 제 영상에 나왔었는데 빙하를 하나 보고 이렇게 딱 내려오시면 서스텐 패스를 통과하는 의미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삼거리 내려와서 뭐 좌회전 우회전하면 뭐 다양한 곳으로 가는 사통팔달 골목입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두 번째 고갯길인 푸르카 패스로 갑니다. 자, 푸르카 패스는 스위스 3대 패스의 넘버원이죠. 제일 큰 형님입니다. 큰 형님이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007 제임스 본드가 <laughs> 등장하는 007 영화에 숀 코네리가 이렇게 막 추격전을 찍어서 영화화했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해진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푸르카 패스를 넘버원으로 칩니다. 푸르카 패스가 눈이 덮여서 못 넘어갈 때는 이 마을에서 기차를 타고 기차에 차를 싣고 저 반대편 오베르곰 쪽으로 빠져나가는 기차가 출발하는 동네이기도 하죠. 그래서 푸르카 패스가 열려있을 때는 이 지점에서 푸르카 패스로 올라가는 길이 열려있고, 푸르카 패스 통행이 불가능할 때는 막혀 있어요. 그래서 기차에다가 차를 싣고 저쪽 체르마트 가는 길 쪽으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푸르카 패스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길이 굉장히 좁아요. 아까 달렸던 서스펜 패스보다 도로가 굉장히 좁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올라가면 갈수록 이제 굉장히 도로가 좁아지고 사이드 절벽 쪽으로 바짝 붙어서 드라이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텐트 밖은 유럽 스위스 편에서도 이 푸르카 패스를 달리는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운전하면서도 후덜덜거리는 그런 모습이 방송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달리는 이 세 개의 패스 중에서 길이 제일 좁고 난이도가 있다. 높다 정도는 아니고요. 있다 정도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실제로 유럽 렌트카 여행 다니다 보면요, 도로가 좁아서 굉장히 운전을 열심히 잘해야 되는 그런 구역들이 많이 있어요. 이태리에도 있고 저 위에 노르웨이도 있고 나라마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곳들에 비하면 푸르카패스의 난이도는 10점 만점에 7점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쉬운 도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려운 도로는 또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푸르카패스 정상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여름 시즌에 이 도로를 달리는 사람들은 자동차 로드 트립 하는 사람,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이 고개를 넘어보겠다 하고 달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매니아들은 여름에 여기를 꼭 한번 넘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도로고요. 자동차 로드 트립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름에 푸르카패스는 꼭 넘어봐야 하는 그런 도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탈 것, vehicle, 자동차도 아주 최신형 자동차부터 클래식 자동차까지, 마차 같은 느낌의 클래식 자동차까지 이 고개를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전거는 당연히 다양한 스타일의 자전거로 고개를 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자전거가 달리고 있으면 이 도로의 모든 그 움직이는 수단의 최우선순위는 자전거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에게 모든 걸 양보해야 되고, 자전거를 이렇게 추월할 때는 최소한 자전거를 1m 띄워서 추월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교통 룰이 있습니다. 유럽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이 좁은 고갯길을 넘다 보면 자전거 많이 만나요. 많이 만나니까 앞에 천천히 가는 자전거를 추월할 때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곧 나오는 그 지역은요, 푸르카패스의 명소죠. 호텔 벨베데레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요 위쪽에 올라가시면 빙하를 내려다볼 수 있는 유료이긴 하지만 빙하를 받아볼 수 있는 기념품 가게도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건물이 하나 나오는데 이 건물은 호텔 벨베데레. 지금 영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많은 그 아티스트들, 그리고 사진 작가들, 그리고 로드 트립 여행하는 사람들이 항상 아름다운 랜드마크로 인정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팝 아티스트들이 이제 하는 전시회 이런 것들 가보신 분들은 이 건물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푸르카패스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 굳이 숙박하고 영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냥 건물 자체 랜드마크만으로도 푸르카패스를 지켜주는 그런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푸르카패스 앞쪽 저 보이는 높은 산이 이제 푸르카패스 저 위쪽에 있는 그 트레킹 코스들이 연결되는 곳들인데요. 자동차가 지나가는 이 도로 구간은 사실 최정상을 지나가는 것은 아니죠. 자동차로 넘어가는 제일 높은 곳을 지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푸르카패스 꼭대기 주변으로 굉장히 다양한 트레킹 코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 올라갔던 서스펜 패스, 푸르카패스, 앞으로 가야 할 그림젤 패스 역시 곳곳에 트레킹 코스들이 있기 때문에 가다 보면 도로가에 자동차들이 막 쭈룩 서 있다. 주차가 이렇게 잠깐 세우는 주차가 아니라 좀 시간을 두고 세우는 주차하는 모습들이 보인다라고 하는 곳들은 대부분 다 트레킹 코스의 출도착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트레킹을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구나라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푸르카 패스에서 그림젤 패스를 만나는 삼거리입니다. 삼거리. 자, 이제 여기 이 구간부터 이제 그림젤 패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로나 시즌에는 건물들이 다 이렇게 흉물처럼 버티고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시즌이 지나고 나서 2022년, 23년 이렇게 보니까 건물들 다 새로 이제 renovation도 좀 하고요. 그리고 옛날의 모습은 지키면서 좀 이제 세련된 모습으로 이렇게 운영하기 위한 그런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코로나 전과 코로나 이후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림젤 패스 정상 부근인데요. 정상 부근에 호텔도 있고 식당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달리는 서스펜, 그 다음에 푸르카, 그 다음에 그림젤 중에서 제일 규모가 큰 호텔, 식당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그림젤 패스 정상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날씨가 항상 드라마틱 변화무쌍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한 10번 달리면 이런 정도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날씨가 10번 중에 한 3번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날씨가 의외로 굉장히 힘든 곳인데 힘들게 날 잡고 오늘 한번 패스 3개를 만나보자 하고 나갔는데 날씨가 안 좋아버리면 꽝이죠. 그래서 이 3대 패스를 하루에 도는 이 루트를 도전해 보고자 하는 스위스 렌트카 여행자들은 날씨 꼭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좋아야 도로도 안전하고, 이 고갯길은 결국 높은 곳에서 아래를 잘 내려다보기 위해서 가는 여행이잖아요. 그런데 이 잘 내려다봐야 되는 이 여행지에서 한국말로는 <laughs> 곰탕이라 그러는데 안개가 막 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버리면 좀 재미가 없고 의미가 없죠. 그리고 아휴, 다음에 또 와야 되나 하는 생각이 당연히 듭니다. 그래서 하루에 3대 패스 달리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날씨 체크 꼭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달려보면 한 최소한 대여섯 시간 걸립니다. 최소한 대여섯 시간. 결국은 하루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하루에 daytime, 밝은 시간을 써야 된다는 얘기니까 아침에 아레협곡, 그 다음에 서스텐패스, 그리고 푸르카패스, 그리고 그림젤패스, 그리고 겔머반, 그리고 다시 아래 협곡까지 돌아가는 이 루트를 하루에 잡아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젤 패스는 아래에서 올라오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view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젤 패스를 달리는 동안에 만나는 호수들이 있어요. 호수들이 있고 이 호수들은 스위스 전체 전기 생산량의 최소한 절반 이상을 커버하는 수력발전 지역입니다. 그래서 호수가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그 계단처럼 있는 호수 사이사이를 낙차를 이용한 수력발전을 합니다. 실제로 지금 건설 중인 그런 댐도 있죠. 수력발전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올라올 때는 댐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위에서 내려가야 <laughs> 댐과 호수가 색깔이 이쁜 호수들이 이렇게 착착착 계단처럼 보여요. 그래서 제 양방향으로 다 달려보니까 올라올 때 그림젤 패스보다는 내려갈 때 그림젤 패스가 좋다라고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루트를 이렇게 이렇게 서스텐, 푸르카, 그림젤로 이렇게 돌리는 루트를 짠 이유 중에도 이런 부분들이 다 감안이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젤 패스 주변에 내려가다 보시면 중간중간에 빠져서 구경할 소소한 구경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기 때문에 하루를 풀로 잡고 여유롭게 다녀야 이 구간 구간 중간중간에 만나는 조그만 viewpoint나 조그만 트레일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럽 여행, 특히 렌트카 여행 오셔가지고 너무 급하게 너무 많이 하루에 많은 것을 보려고 하지 마시라. 그리고 그것들을 보아야 될 정말 중요한 물리적인 시간들이 필요한데 그 물리적인 시간을 무시하시고 급하게 다니시면 제대로 보지도 못할 뿐더러 문제가 분명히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여유롭게 다니시고요. 여유롭게 순서대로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 아주 매력적인 하루, 매력적인 운전해보는 스위스 렌트카 여행이 됩니다. 자, 이제 그림젤 패스의 중하단 쪽으로 쭉 내려가고 계신데요. 요즘에는 이 지역의 이 구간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그 어트랙션 아이템이 있어요.
겔머반이라고 하는데, 겔머반, 겔머제, 저 위쪽에 그 알파인 호수인데요. 겔머제라고 하는 호수가 있고, 그 호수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옛날 그 광산철도, 그죠? 광산에서 이렇게 채석을 하기 위해서 썼던 경사가 급한 광산철도 같은 게 있는데, 그 광산철도를 한번 타볼 수 있는, 이렇게 우악 갔다가 우악 내려오는 철도가 있어요. 겔머반이라고 하는 유명한 철도인데, 이렇게 그림젤 패스를 내려가다 보면 지금 싹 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살짝 빠지는 길이 하나 있죠. 쑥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겔머반 타는 스테이션입니다. 스테이션이에요. 물론 뭐 무료는 아니고 유료이긴 하지만 여기 차 세워놓고 철도 타고 올라가서 호수도 보고 뭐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앞에 지금 모형으로 된 기차가 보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가다 보면 이 도로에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 위에 철로 된 다리가 하나 지나가요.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그죠? 사랑의 <laughs> 불시착에 나왔던 그런 다리 같은 다리가 하나 지나가는데, 나름 재미있는 놀거리가 있는, 어트랙션이 있는 그런 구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림젤 패스를 또 내려갑니다. 출발하실 때 자동차에 간단하게 먹을 간식이랑 물이랑 이런 것들을 챙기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 유럽 렌트카 여행, 또 스위스 렌트카 여행 다닐 때 항상 조그맣게 버너랑 커피를 하나 갖고 다닙니다. 그죠? 갖고 다니면서 중간에 picnic area가 좋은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picnic area에서 버너로 물 끓여서, 물론 이소가스는 현지 가서 사야 되고요. 끓여서 그걸로 이렇게 컵라면 정도 이렇게 먹고 다닐 수 있도록 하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식당도 다 있고 카페도 있고 하지만 아시다시피 스위스 식당 물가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 비싼 물가를 내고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는데 맛이 없어요. <laughs> 맛이 없어요. 물론 스위스도 맛있는 식당들이 많이 있죠. 대도시에는. 그런데 이런 시골에는 뭐 그렇게 맛있는 식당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핫도그 하나 뭐 앉아서 먹었는데 30프랑, 스위스 프랑으로. 그다음에 뭐 그 있잖아요. 그 감자 부침개. <laughs> 감자 부침개 하나 먹었는데 또 한 30프랑 이렇게 막 나옵니다. 그래서 물론 뭐 그런 곳에 잠깐 들러서 한 간단한 뭐 스낵 정도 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고도 높은 곳을 다니다 보면 사람이 체력이 빨리 떨어지고 배가 고파요. 그러면 중간에 컵라면 하나 먹는 것도 좋으니까 차량에 꼭 싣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아레 슐로트 오스트 다시 나왔는데 아침에 출발했던 그 지역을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자, 아침에 출발할 때는 안개가 쫙 껴 있었는데 지금은 돌아 나오니까 날씨가 더 좋네요. 자, 이 지역이 이제 베르너 오버란트고요. 그 유명한 인터라켄 그린델발트를 가는 곳입니다. 자, 하루 시간 잡고 스위스에서 제일 훌륭한 고갯길 3개, 서스텐, 푸르카, 그림젤을 만나는 영상이었습니다. 아마 꼭 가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스위스 렌트카 여행이었습니다.